이번에는 목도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 매직링으로 시작을 해주시고 사슬 1개 뜬 다음에 매직링 안으로 짧은뜨기 5번 해주세요. 꼬리실 잡아당겨서 동그란 모양 만들어 주신 후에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 여기 제일 처음 짧은뜨기 했던 곳에다가 바늘 넣고 실 끌고 나와서 빼뜨기. 이 상태에서 사슬을 총 35번을 떠줄 건데요. 실 감아서 끌고 나오면 사슬 1개, 2개, 3개, 총 35개 될 때까지 떠주세요. 34, 35. 사슬을 35개 떠줬고요. 맨 끝에 있는 사슬 1개는 건너뛰고 그 다음 번째 사슬 위에 한 줄에다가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세요. 지금 짧은뜨기 한 요 코에다가는 단수링으로 표시해주세요. 같은 위치에다가 짧은뜨기 4개를 더 해주세요. 그 다음에 단수링으로 표시해 놓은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했던 곳에다가 바늘 넣어서 빼뜨기. 그 다음 사슬부터 사슬 위에 한 가닥씩에만 바늘 넣어서 빼뜨기로 한번 쭉 떠줄 건데요. 다음 사슬 위에 한 가닥에 바늘 넣고 실 끌고 나와서 빼뜨기. 다음 사슬에도 바늘 넣고 빼뜨기.
여기 맨 아랫부분까지 계속 빼뜨기로 떠주세요. 마지막 사슬까지 빼뜨기로 연결해 주신 다음에 이거 실 두 개는 여기 안쪽으로 숨겨줄게요. 처음에 만들었던 동그라미 안쪽에 바늘 넣어서 이번에는 모자를 만들어 줄 건데요. 매듭 만들어 주신 다음에 사슬을 14개 떠주세요. 그 다음 맨 끝에 있는 사슬 한 개는 건너뛰고 두 번째 있는 사슬에 바늘 넣어서 실 끌고 나와서 빼뜨기. 다음 사슬에는 짧은뜨기, 다음 사슬에는 긴뜨기 할 건데요. 긴뜨기는 바늘에 실을 한번 감은 상태로 사슬 안에 바늘 넣고 실 끌고 나와서 바늘에 실 3개 걸린 거를 한 번에 통과. 그 다음에 10코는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한길 긴뜨기는 바늘에 실 한번 감고 다음 사슬에 바늘 넣어서 실 끌고 나오면 바늘에 실 3개가 걸렸을 때 처음에 앞에 거 2개만 먼저 통과를 할 거예요. 실 감아서 앞에 있는 두 줄만 통과해 주시고 이제 또 2개가 남아요. 한 번 더 감아서 2개 마저 통과. 다음 코에도 한길 긴뜨기, 앞에 있는 2개 먼저 꺼내고 나머지 2개 또 꺼내고 여기 마지막 코까지 한길 긴뜨기 계속 떠주세요.
마지막 10번째 한길 긴뜨기. 이렇게 1단을 떠줬고요. 그 다음에 사슬을 2개 떠주시고요. 요 편물을 뒤로 돌려주세요. 돌린 다음에 위쪽에서 2단을 뜰 건데요. 2단은 거꾸로 뜰 거예요. 여기 한길 긴뜨기부터 10개 뜨고 그 다음에 긴뜨기, 짧은뜨기, 빼뜨기 이런 순서로 뜰 건데, 한길 긴뜨기 뜰 때 지금 첫 번째 코 사슬 2개 하고 여기가 첫 번째 코인데 여기다가 뜰 때 여기 앞에 있는 거 한 줄에만 바늘 걸어서 뜰 거예요. 원래는 두 줄에 다 바늘을 넣는데 한 줄에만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서 뜰 거예요. 바늘에 실 한번 감고 두 줄 중에 여기 한 줄에만 바늘 넣어서 실 끌고 나와서 한길 긴뜨기. 다음 코에도 여기 겉에 있는 거 한 줄에만 바늘 넣는 거예요. 마지막 10번째 한길 긴뜨기. 그 다음에는 그냥 긴뜨기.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 계속 겉에 거 한 줄에만 바늘 넣어서 떠주세요. 마지막은 빼뜨기. 이렇게 2단까지 떴고요. 사슬 한 개 뜬 다음에 또 편물을 돌려주세요. 돌려서 윗부분에다가 3단 뜰게요. 3단은 빼뜨기, 짧은뜨기, 긴뜨기, 그 다음에 이 넓은 쪽은 한길 긴뜨기 이렇게 뜰 건데, 빼뜨기부터 시작을 할 때는 그냥 사슬 두 코에 바늘 다 넣어주시면 되세요. 원래 했던 대로 사슬 두 개에다가 다 바늘 넣고 빼뜨기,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그 다음에는 긴뜨기, 그 다음에 10개는 한길 긴뜨기로 떠주세요. 마지막 10번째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로 끝났을 때는 사슬을 2개 뜨고 또 편물 돌려서 윗부분에다가 떠줄 건데요. 지금 한길긴뜨기로 끝났기 때문에 여기 높이가 높잖아요. 이렇게 한길긴뜨기로 끝났을 때는 한길긴뜨기 10번을 먼저 떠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긴뜨기 1개, 짧은뜨기 1개, 빼뜨기 1개 떠서 이렇게 모여들 수 있게. 그리고 한길긴뜨기로 시작할 때는 겉에 있는 거 한 줄에만 바늘 넣기, 여기 바깥에 거 한 줄에만 바늘 넣어서 한길 긴뜨기. 다음 코에도 한 줄에만 바늘 넣어서 한길 긴뜨기. 총 10번 떠주세요. 마지막 10번째 한길 긴뜨기, 그 다음에는 그냥 긴뜨기, 다음에는 짧은뜨기, 마지막 코에는 빼뜨기. 지금 1, 2, 3, 4단까지 떠줬고요. 같은 방법으로 쭉 떠서 계속 위로 올려줄 거예요. 총 13단까지 떠줄 건데요. 이렇게 빼뜨기로 끝났을 때는 사슬을 한 개만 뜨고 편물 돌려서 또 같은 방법으로 빼뜨기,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 긴뜨기 10개 이렇게 반복을 해줄 거예요. 빼뜨기로 시작을 할 때는 여기 사슬 실 2개에다가 그냥 다 바늘 넣고 실 끌고 나와서 빼뜨기, 다음에는 짧은뜨기, 다음 코에는 긴뜨기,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10번, 마지막 10번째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로 끝났을 때는 사슬을 2개 떠주시고 또 편물 돌려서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 먼저 시작을 할 차례인데요. 한길 긴뜨기 먼저 시작을 할 때는 여기 겉에 있는 거 한 줄에만 바늘 넣는 거였어요. 한 줄에만 바늘 넣고 한길 긴뜨기. 마지막에는 빼뜨기. 지금 총 1, 2, 3, 4, 5, 6단까지 떴고요. 같은 방법으로 쭉 올려서 13단이 될 때까지 떠주세요. 13단까지 다 떠줬고요. 펭귄 얼굴에 한번 대서 길이가 맞나 살펴볼게요. 이렇게 바늘 접어서 얼굴하고 길이가 맞아야 되고요. 만약에 13단까지 떴는데도 이게 모자르면 한 단 정도 추가로 더 떠주셔도 되세요. 이 부분을 바느질로 연결을 해야 돼서 꼬리실을 넉넉히 남겨놓고 잘라주신 다음에 편물을 보시면 한쪽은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가 있고 반대쪽은 줄무늬가 없이 이런 모양이에요. 어느 모양으로 모자를 만들어도 두 개 다 예쁘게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 노란 모자는 줄무늬가 없는 방향으로 만들어준 거고, 빨간색 모자는 이렇게 세로로 줄무늬가 들어있는 방향으로 모자를 만들었어요. 모자를 꿰매 주실 때 이렇게 줄무늬가 보이는 쪽으로 겹쳐서 꼬매 주시면 나중에 바느질을 한 다음에 얘를 뒤집어 줄 거거든요. 뒤집었을 때 이렇게 줄무늬가 없는 모자가 만들어지고, 반대로 이 상태에서 꼬맨 다음에 뒤집어주면 줄무늬가 있는 형태의 모자가 만들어지게 돼요. 저는 줄무늬가 있는 모자를 만들어 줄 거라서 이렇게 줄무늬 없는 쪽으로 포개서 바느질을 해줄게요.
두 개를 겹쳐 주신 다음에 여기 사슬 중에서 겉에 있는 거, 여기 겉에 있는 거 사슬 한 개에만 바늘을 넣어서 반대쪽이랑 연결을 해줄 건데요. 반대쪽 사슬에다가 바늘을 끼워서 꺼내주세요. 그 다음에는 또 이쪽으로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한 칸 올라가서 사슬에 바늘 넣고 여기도 한 칸 위에 거에다 연결을 할 건데 여기 지금 두 가닥 있잖아요. 두 가닥 중에 겉에 있는 거 한 가닥에만 바늘 넣어서 꺼내주세요. 그 다음에 또 한 칸 위로 올라가서 이번에도 요거 한 줄에만 계속 바늘 넣는 거예요. 한 줄에 바늘 넣고 여기도 한 칸 위에 마지막 위에까지 꼬매주신 다음에 요 위에 구멍을 없애줄 건데요. 옆 칸으로 이동해서 여기 윗부분에다가 바늘 넣고 그 다음에 한 칸 이동해서 이번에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바늘 꺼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실이 바깥에 있으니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번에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그 다음에 실을 잡아당겨서 구멍 없애줄게요. 남은 실은 편물 사이사이에 숨겨주세요.
꼬리질을 숨겨준 다음에 모자를 뒤집어서 끝부분을 살짝 접어주신 다음에 펭귄한테 씌워주세요. 마지막으로 모자 위에 동그란 방울 만들어 줄게요. 하얀색 실을 손가락에 감을 건데요. 손가락 두 마디에 실을 놓고 이렇게 감아주세요. 25번 정도 감아줬고요. 실 잘라주고 하얀색 실을 조금만 잘라서 여기 가운데 부분을 묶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양쪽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실을 이렇게 펼쳐주신 다음에 가위로 모양을 다듬어 줄 건데요. 원하는 모양이 될 때까지 가위로 끝부분을 조금씩 잘라주세요. 어느 정도 잘라주신 다음에 돗바늘을 이용해서 여기 실 사이사이를 이렇게 가닥가닥 풀어주세요.